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한진입니다. 이 국민의힘에서의 사실 이 정치인들 선민의식 관련된 이야기들 굉장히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시나 국민의힘 대선 후보답다라고 보여질 정도, 그리고 개혁되지 않은 검찰의 우두머리였던 자, 그답다라고 느껴지는 망언들이 배설되고 있죠. 일일 일 망언에 이어서 단언 으뜸이라고 보여지는 망언이 또 나왔는데, 국민을 지배 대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국민을 지배 대상으로 보고 있는 윤석열의 민낯, 어떤 부분의 민낯이 드러난 것인지 해당 부분을 짚어보는 것으로 하고요. 무지의 끝을 찌른다라고 하죠. 뭐 후한무치의 끝판왕 이런 것도 있었지만 무지와 무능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참 역대급 대선 후보, 국민의힘 대선 후보 바로 윤석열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이번에도 역시나 망언을 배설했는데 진짜 역대급 최악의 망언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러한 망언을 배설한 윤석열에 대한 시끌시끌한 소식, 어떤 내용인지 기사로 먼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죠. 제이티비씨의 기사입니다. 윤석열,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 자유의 필요성을 모른다. 어이가 없죠. 극빈 생활을 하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은 자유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 라는 것을 이십이일자 전북 전주 전북대학교에서 열렸던 대학생들과의 이 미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구십구 개가 달라도 정권교체라는 하나의 뜻만 같으면 같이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자유주의 정당이 차별금지법과 엔번방 방지법 등 자유를 침해하는 사람과도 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냐 라고 대학생이 질문을 하자, 자유의 본질은 일정 수준의 교육과 기본적인 경제 역량이 있어야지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답하면서 이와 같은 생활을 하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은 자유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망언을 배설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 혼자 자유를 지킬 수 없다. 공동체에서 어려운 사람을 함께 돕고 그 사회에 산출된 생산물이 시장을 통해 분배되지만 상당한 정도의 세금을 걷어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눠서 그분들에 대한 교육과 경제 기초를 만들어주는 것이 자유의 필수적인 조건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장을 했습니다. 자, 상당히 시대에 뒤떨어지는 어떤 발언이다라고 하는 것이 좀 지배적인 평가죠. 아, 일단은 무슨 거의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윤석열은 뭐 제정일치 사회급으로 넘어가는 이야기를 하질 않나, 뭐 봉건 사회로 넘어가는 이야기를 하지 않나. 아무튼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려고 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 행보를 계속 이어왔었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이 얼마나 시대적인 현 시대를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의 의아스러운 이러한 망언을 내뱉은 것인데, 심지어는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국가가 이러한 어려운 여건에 있는 분들을 도와야 된다, 뭐 세금을 걷어서 이분들에 대한 복지를 확장시키고 이런 얘기는 뭐 당연한 소리긴 합니다만은 이거 이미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교육에 대한 부분도 이미 의무교육이 지금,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경제적 지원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지금 확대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맞춰가지고 그러한 경제적 지원이라는 것을 다방면으로 또 고려하고 준비를 해왔고 실행을 해왔죠. 물론 이제 아시다시피 경제부총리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난관이 있었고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윤석열의 이러한 망언은 지금 이 시대, 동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끊임없이 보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망언을 통해서 뭐 단번에 일단 먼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말이라고 하는 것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말. 말 한마디 한마디, 이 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인격의 표현 수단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암만, 그러니까 이야기를 쭉 진행을 하다 보면 암만 본인이 숨겨보려고 해도 숨겨지지 않는 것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툭툭 던져져 나오는, 튀어져 나오는 그 숨겨적인 인격과 가치관이라고 하는 거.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알 수가 있었던 건데 윤석열이 지금까지 쭉 연이어져 왔었던 그 망언이 공통되게 이 사람의 가치관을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 뭐였습니까? 상당히 엘리트주의적이다. 선민의식에 찌들어 있다. 그리고 역사와 국가관에 대해서는 정말 어떻게 이 정도로 무지하지 싶은 발언들을 내뱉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면 충분히 이 사람의 가치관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그 얼마나 위험한 사상을 하고 있고 얼마나 위험한 국가관을 그리고 있는가를 알 수 있었던 부분이었죠. 심지어는 사실 뭐 국정 운영의 미래, 국가관이라고 하는 거, 앞으로 어떤 식으로 국정의 철학을 갖고서 나라를 운영해 보겠다라는 그 이야기 자체가 솔직히 얘기해서 거론조차 될 수가 없는 부분이었죠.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았어요, 그의 머리에는. 그래서 본인이 뭐 바지 대통령 하겠다라고 공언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뭐 그 자기는 적재적소에 뭐 어, 인원들을 배치해서 그러면서 얘기했던 그 전두환 망언, 전두환의 그 과거 행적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전두환이 그 부분은 잘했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최악의 망언, 그 망언을 내뱉으면서 자기도 적재적소에 전문가들을 배치하고 자기는 그 앞에 가지고 쇼맨십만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거, 뭐 그것만 보더라도 이미 수준 이하의 것이었죠. 그러니까 애초에 뭐 국가관이라고 하는 국정 운영의 미래라고 하는 것이 그려져 있지 않은 사람이었고 그런 망언들이 계속 연이어지면서 이게 참 실언이 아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실언이 아니라 그의 인격과 가치관의 민낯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특히나 이번에 말한 윤석열식 자유와 그리고 이제 국민의 어떤 이 분류라고 해야 될까요? 국민을 뭐 빈곤과 학력 등으로 급을 나누는 이 형태의 인식 수준은요, 전두환 옹호 망언급 정도로 지금까지 해왔던 망언 중에서도 역시나 단원 으뜸이라고 할 정도의 이야기라고 봐요. 그리고 또 다른 말로 풀어보게 되면 윤석열은 이번에 발언을 통해서 뭘 주장하고 싶었느냐. 본인은 부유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유하게 잘 살고 잘 배워왔다라는 자기 자랑식의 이야기를 했던 것으로도 읽혀지는 부분인 겁니다. 자, 아무튼 윤석열의 이러한 우월주의적인 인식, 그리고 뭐 엘리트주의적 사고방식에 기인한 어떤 망언, 나는 남들보다 우월한 존재니까 뭐, 뭐 국민의 종북이니 뭐 대리인이니 뭐 이런 국민들의 의견을 대변하는 형식이 아니라 지배계층으로서 주인의식을 갖는 저급하고 위험한 사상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자, 빈곤은 뭐 곧 못 배움이다. 자유에 대한 뭐, 어, 가치와 필요성을 전혀 인지를 하지 못한다. 라는 굉장히 야만적이고 차별적인 논리로 이걸 정말 잔인하게 국민들을 재단을 한 거죠. 제이의 거대 야당의 대선 후보라는 작자의 말 한마디로 빈곤이 무지와 수치의 대상이 돼버린 겁니다. 뭐 이제 생활 여건이 뭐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생존에 필요한 의식주를 필요한 만큼 누리지 못해서 자유의 제한을 불러올 수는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자유를 누리지 못할 수는 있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빈곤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부유층보다, 고학력층보다도 더욱더 필사적으로 자유를 갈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유를 통한 기쁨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리고 누구보다도 더 필요성을 온몸으로 느끼고 겪고 있다라는 점에서 윤석열의 이번 망언은 너무나 혐오스러울 지경이죠. 그리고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윤석열의 선대위가 인사 과정에서 논란이 되었던 인물들이요, 윤석열의 그 가치관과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우 흡사한 부분들을 찾아볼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느냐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니 자꾸 제가 그때 선대위에서 이들 추천해가지고 들여왔던 인사들 또 기억을 해보니까, 아니 또 그 빈이자 있잖아요. 빈이자. 그 노재승인가요? 노재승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뭐 가난한 사람은 비정상적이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죠. 가난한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교육을 받지 못해서 열등감이 많다. 뭐 가난하기 때문에 올바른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지 못했다. 이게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정치인으로 들어갔던 사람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국민의힘은 인사 검증 단계에서 이런 가치관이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판단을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윤석열이 생각하고 있는 바로 이 가난, 그리고 노재승이 이야기했던 이 가난을 비정상적 범위로 끼워 넣었던 이 모습, 이 모든 것들이 그들의 굉장히 위험한 사상과 수준을 알게 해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이것을 끊임없이 우리가 지켜보면서 얼마나 정말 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까? 너무 혐오스러웠죠. 그리고 또, 또 하나, 이번 이제 윤석열의 망언으로 뒤로 슬쩍 감춰진 이야기가 있어요. 아, 뭐 전북대에서 이번에도 뭐 거의 한 사십오 분 정도 지각을 했다라고 하죠. 그 소리가 이제, 아니, 사십오 분을 지각을 하고 나서도 이제 한다는 이야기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 망언 말고도 이런 이야기를 했죠. 휴대폰 앱을 통해서 어느 기업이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때가 지금 이제 일, 이 학년들 학생들 이제 뭐 한 졸업하기 전에는 생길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laughs> 자, 앞서 말씀드렸던 망언도 굉장히 시대에 뒤떨어진 거였는데 이것도 굉장히 시대에 뒤떨어진 거죠. 언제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앞선 그의 선민의식에 기반한 망언도 극도로 혐오스러운데 이 망언 뒤에 살짝 묻혀버렸던 이 발언도 충격과 공포였어요. 이 이야기가 나오니까 수많은 시민들이 이런 얘기를 했죠. 집이 없어서 청약 통장을 만들어 본 적이 없다라는 발언의 그 코미디 발언 시즌 투 아니냐. 도대체 윤석열 어느 시대를 살고 있는 거냐. 그리고 윤, 이런 전 제일 웃겼던 거 얘기했어요. 윤석열 도대체 누가 녹였냐. 그러니까 냉동 상태에 있던 냉동 인간인 윤석열 도대체 왜 녹였냐 이거예요. 과거 시대에 멈춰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니 도대체 저 정도의 지능에 검사까지 되고 대선 후보까지 됐으면 아 나도 그때 사십 패스를 해볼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후회 섞인 이야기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개그 콘서트가 사라진 이유 윤석열이 계속해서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는 지적도 있었고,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있었죠. 뭐 배달앱도 앞으로 나올 거라는 이야기 알고 있냐? <laughs> 앞으로는 뭐 길거리에 걸어가면서 다른 사람한테 전화를 걸 수 있는, 들고 다닐 수 있는 전화기가 나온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이런 무지한 발언에 대해서 풍자성 글들이 올라왔죠. 근데 윤석열 진짜 과연 알까요? 저는 실제로 이제 윤석열의 이번 그 발언들을 보면서 이런 의문이 들어요. 취업 활동은커녕 그 밖에 무언가를 좀 본인의 힘으로 직접적으로 해본 경험이 별로 없는 윤석열이 정말 배달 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지를 알고 있는가? 모를 거라고 보고요. 심지어 택시 앱이라고 하는 거, 택시 앱도 있지, 카카오톡 이런 거 있는지도 모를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국민의 삶에 공감하지 못하고 시대에 뒤떨어지는 이 무지함으로 무장해 있는 상황. 솔직히 얘기해서 모르면 가만히라도 있어야 되는데 또 자기 자랑만큼은 주체하지 못하는 성격의 인물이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사상 그리고 이 무지함을 필터링 없이 툭툭 내던지면서 생겼던 일일 일 망언 배설이었고, 이번에 또 역대급을 찍은 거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측에서의 해명은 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도 좀 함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보시면 좀 여러분들도 참 가관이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건 이제 알려드립니다. 이게 그 국민의힘 공보단에서 내보낸 내용인데요. 전북대 간담회 행사에서 윤석열 후보의 극빈층 바, 관련 발언에 대해 이후 진행된 백브리핑에서 아래와 같이 추가된 내용으로 직접 설명드렸음을 알려드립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보도 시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백브리핑을 발췌를 했죠. 그 윤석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 도와드려야 한다라는 거다. 사는 게 힘들면 그런 걸 느낄 수 없다는 것이다. 자유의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거죠. 자유라는 건 가난한 사람들이나 공부를 못한 사람이든 간에 자유인들이 연대해서 자유를 느끼게 하려면 그분들에게 여건을 보장하게, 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자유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줘야 한다는 거다. 너무 삶이 바쁘면 자유가 뭔지 느낄 수 있겠냐. 모든 국민이 자유인이 돼야 많은, 많이 배우고 또 잘 사는 사람만이 뭐 자유인이 돼서는 안 된다. 이거를 얘기하면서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윤석열은 이런 얘기를 자주 했었죠. 자신의 이러한 망언에 대해서 그거 악의적인 편집이다. 취지가 왜곡됐으니까 전체에 대한 맥락을 함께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식의 해명을 수차례 내놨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앞서 보신 이 백브리핑에서의 이 윤석열 발언, 윤석열은 자신의 주장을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했죠. 가난한 사람은 자유가 뭔지 모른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강조했고, 국민의힘은 이 사안에 대한 문제의식을 전혀 느끼지 못한 채 언론인들한테 자, 이거 참고해서 쓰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서 윤석열 그렇게 얘기한 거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윤석열도 윤석열이지만 국민의힘도 만만치 않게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다시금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한 또 다른 코미디의 한 편도 있었죠. 코미디를 계속 찍고 있어요. 그 국민의힘에서. 자, 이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후보라는 사람이 계속 망언을 하는데 어떻게 보시냐. 계속 지각하고 가난한 사람은 자유의 가치의 필요성을 모른다는 망언을 하고 얼마나 세상 물정을 모르면 미래에는 구인구직 어플이 생긴다고 말하고 있을까. 그리고 정전협정 위반을 하는 후보가 세상에 어디 있겠냐 라고 얘기하면서 질문을 하자, 이거 홍, 홍준표의 그 사이트죠. 그 청년의 꿈인가요? 그 홈페이지. 홍준표조차도 아, 나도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걸 보면 참 웃깁니다. 홍준표도 얼마나 기가 차겠습니까? 자기 뭐 정치 인생이 뭐 한 이십 몇 년인가요? 이걸 보면서 내가 이런 애한테 졌다고? 라는 생각에 얼마나 또 그 회의감이 들겠습니까? 뭐 제, 제가 뭐 얘기하는 홍준표도 만만치 않은, 네, 문제가 많은 정치인이긴 하나 정치 선배로서 이 얼마나 참 회의감이 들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저런 코미디를 계속 국힘 내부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결론적으로는 참 돌아가는 꼴이 우습다. 그냥 이 코미디를 우리가 지켜보면서 어, 이들이 더욱더 이 아사리판이 되어가는 모습들을 축하해줄 필요성도 있고요. 자, 아무튼 이번 소식을 통해서 좀 많은 시민들이 알게 된 사실은 무엇이냐. 결국은 윤석열 본인이 상당히 유복한 삶을 살았고 고학력자이기 때문에 자유라는 것의 필요성을 자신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도 자유의 필요성을 느끼게 해야 된다라는 우월적 인식에 기반한 자기 자랑을 열심히 펼쳤으나 이를 본 시민들의 반응, 배움이 없어서 기본도 모르는 사람이 그 대통령 후보로 나섰다라는 것을 오히려 잘 알게 만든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저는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